Was it honestly the best? Cause I just wanna see the next. Push it on each and all. I'll tell you this, okay? Tell me I did Yeah, the past was honestly the best. But my best is what comes next. I'm not playing now for sure. I'm Connecting you to me, book checking. You and the best moment is yet to come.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면 천천히 보시면은 왼쪽 편에 자작나무 바로 오솔 보이시죠? 자 저기에서 조금 더 앞으로 가시면은한 한국... 네, 잠시만요. 이쪽으로 한번 요 여행하는 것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에서 하차하고 사 어린애 살알에서 뛰어놀곤 했었던 같은 숨결, 고귀 <laughs> 골목지나 길을 따라가 보면 같은 기업. 시간은 아직 어색하게. Come close to me when my heart is beating for you it's crazy 아까 갔던 곳이, 뭐, 편의점이 아니어서, 편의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건물이 예쁘죠? they're Remember the night we slept to the cell. Memories that grass, nothing when I want you. Under the umbrella we was share. Sure didn't have to go. 자 한자루는 큰 데에 눈이 쌓 외산자가 적혀져 있습니다. 말 그대로 눈이 많이 쌓여있는 산이고요. 이곳은 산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곳은 40개의 산이 형성돼요. 그냥 작은 Ooh. 보드름이 아니라 진짜 거대한 보드름이거든요. 그 so 보드름이 아버지의 수요가 아닌 것 같다 해서 Thank you. 아까 스프 카레 집에서 스프 카레를 먹고 장어 덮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핸드폰 배터리가 다 닳아서 급하게 숙소에 왔다가 지금 장어 덮밥을 먹긴 늦어가지고 파르페를 먹으러 파르페 하는 카페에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대략 10시 정도가 됐고 오늘 원래 비에이를 갔다가 쇼핑을 하려고 했는데 웬만한 상점가가 다 8 시에 닫아서 쇼핑은 못했고 그래서 내일 오전에 쇼핑을 할수 있으면 하고 오타루를 갔다가 저녁에 야식으로 장어덮밥을 먹지 않을까 싶어요. 유명한 건물 뭐였는지 까먹었지만 아무튼 뭐가 있고요. 그리고 신호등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저런 보행자 신호등은 원래 세로로 돼 있지만 차량용 신호등도 세로라는 거눈 때문에 그렇대요 눈이 쌓이면 위험하니까 세로로. 오. 허. 스쳐 가는 그대 내말을 들어 줘. 걸음 을멈 추고, 내 노래 를 들어 줘. 가로등불 날 밝게 비추며 수 없는 시간들을 생각하고네 습관처럼 마음이